여기입니다.
짱뜨네.
수원 인계동에 꽃게 무침집이 있거든?
양념게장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 비슷한데 아니래. 그래서 되게 너무 궁금한 거야. 그리고 엄청 맵대. 꽃게무침 하나랑요, 주먹밥 하나. 오, 바로 나오네.
감사합니다. 엄청 빨리 나오네. 이렇게 봐서는 그렇게 안 매워 보여.
어, 그러니까 그러니까. 근데 엄청 맵대.
아, 그래? 맵다고? 꽃게 살이 엄청 크다.
와,
꾹 눌러가지고 살을 뺄게요. 이렇게 이렇게.
미쳤다. 솔직히 말해 뭐하긴 해, 비주얼이.
살이 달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그 매운맛이 중화돼.
고추가 그냥 와, 장난 아니야.
와.
소스에다가 주먹밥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어.
이렇게 찍어 먹어가지고. 아, 소스 매워. 맵다.
이게 하나 먹으니까 진짜 매워지네. 걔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먹으면 입술이 너무 따가워.
음.
살 발라가지고 주먹밥 올려서 먹어볼게.
맛있는 한 입. 이거 주먹밥 왜 찍어 먹은 거 취소할게요. 찍어 먹지 마세요. 혀가 마비됐어 약간.
근데 아무리 매워도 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.
어.
짜가지고 이렇게 묻히는 거야.
뭐.
아, 근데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.
에이. 어, 그렇긴 해.
이 신라면 너무 좋아. 근데 한 오 초 뒤에 너무 매워.
여기다 공기밥 갈래?
아니, 아깝긴 하다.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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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와, 야, 진짜 이거 사악한 맛이다, 사악한 맛. 떠가지고 콩나물 살짝 올려서. 와, 근데 짜증난 게 뭔지 알아? 매운데 딱 한 맛이 너무 단 거야.
너무 맛있어. 아, 맛있네.
진짜 맵다. 안돼, 안돼, 안돼. 여기가 아프다. 여기다. 여보, 입술 부었어. 깨필라.
꽃게 필러, 꽃게 필러.